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욥기 2장 9, 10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인간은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안전장치들을 마련하곤 합니다. 할 수 있으면 든든하게 울타리를 쳐서 보호받고자 하는 것이죠. 세상은 그렇게 울타리를 든든하게 친 사람이 대우를 받습니다. 울타리들은 바로 그 사람을 더 나은 사람으로, 더 괜찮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런데 때때로 그런 울타리들이 다 날아가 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 삶의 울타리들이 날아가 버리고 맨몸으로 온갖 시험과 환난의 풍파를 맞아야 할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자신이 누구인가를 온전히 드러내게 됩니다. 욥은 그렇게 하루아침에 울타리들이 모두 날아가 버리는 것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가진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날아가 버려 철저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1장에서 종들이 차례로 달려와서 보고하고는 마지막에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네 차례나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라고 말하므로 욥이 가졌던 모든 것이 없어졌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자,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울타리들이 다 사라져버린 순간에도 그렇게 여전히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을까요? 정말 놀랍게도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사단에게 다시 확인시켜 주셨을 정도로 욥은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욥은 온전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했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이전에 욥이 자녀들을 보면서 염려했던 것이 있었죠. 1장 5절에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염려했습니다. 사탄도 하나님께 그렇게 말하면서 욥을 시험해 보자고 했습니다. 1장 11절과 2장 5절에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그런데 욥은 정말 어려운 순간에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1장 22절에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그랬죠? 2장 10절에서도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치 아니하니라. 심지어 9절에서 그의 아내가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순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렇게 고통스럽게 사느니 차라리 욕하고 죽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느냐고 말했지만 욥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 자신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욥의 아내가 말한 것처럼 내가 힘들면, 내가 싫으면 하나님을 원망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가 중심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원한다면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자신이 원하지 않는다면 하지 말라고 합니다. 사탄은 그렇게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게 했고 인류를 불행으로 몰아넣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욥은 자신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중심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중심이 아니라 기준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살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에, 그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럴 때 살 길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 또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 입술로 범죄치 아직 입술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뭔가 욥이 하고 싶은 말이 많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막상 그런 말이 쏟아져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 생각되지 않습니까? 자, 그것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친구들이 등장합니다. 친구들과의 논쟁 속에서 욥은 그가 당한 일을 끄집어내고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친구들은 욥이 그냥 덮어놓도록 내버려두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해할 수 없다고 믿음을 저버리고 떠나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덮어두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의미가 있으려면 고난 속에서 고민하고 씨름하고 결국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머릿속에서 입 밖으로 끄집어내어 고백하는 것입니다. 탄식하는 가운데, 그런 가운데서 믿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이 더 굳건하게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환난 가운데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고 만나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어려움 속에서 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고, 하나님만 사랑한다고, 하나님만 바라보겠다고 고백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